지금 전 세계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에 있는 청계천에서 중국에서는 볼 수 없는 동물들이 등장하자 경악을 금치 못했죠. 인공적으로 꾸며진 하천일 뿐일 거라며 중국 투자자들을 속이지 말라고 발언하던 중국인들은 직접 본 서울의 모습에 입을 다물었습니다. 과연 도시재생 프로젝트에 일가견 있는 그녀를 충격에 빠지게 한 광경은 무엇이었을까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베이징에서 글로벌 도시개발 컨설팅 회사에서 일하는 천루 이샨이라고 합니다. 런던 정경대에서 엠비에이를 따고 아시아 도시재생 프로젝트만 십 년 넘게 분석해왔죠. 도시개발 프로젝트? 이런 일들은 다 돈으로 계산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생태복원이라는 건 정치인들이 표를 얻기 위한 쇼에 불과하다고 여겼어요. 그런데 지난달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서울 청계천에 일본에서 멸종된 백로와 수달이 나타났다는 소식이 웨이보를 뒤덮었거든요. 댓글만 수십만 개가 달렸죠. 대부분 한국을 칭찬하는 내용이었는데 저는 정말 황당했습니다. 또 시작이구나 싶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라면 이런 걸 곧이곧대로 믿지 않을 겁니다. 제가 보기엔 그냥 관광객 끌어모으려는 마케팅일 뿐이었어요. 아마 어딘가에서 동물들을 사다가 풀어놨겠죠. 중국에서도 이런 식으로 가짜 생태 프로젝트를 만드는 경우를 수도 없이 봤거든요. 회사 동료들은 모두 감탄하며 한국의 기술력을 칭찬했습니다. 심지어 우리 상사까지 서울 모델을 벤치마킹해보자는 말까지 꺼냈어요. 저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허황된 이야기에 회사가 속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직접 확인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회사에는 현지 조사 출장이라고 보고했어요. 사실은 이 가짜 뉴스를 직접 폭로하려는 목적이었죠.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도 계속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한국 사람들이 어떤 수법을 썼는지 말이에요. 제 성격이 좀 까칠한 편입니다. 특히 근거 없는 소문이나 과장된 홍보를 정말 싫어해요. 대학 시절부터 그랬죠. 교수가 뭔가 애매하게 설명하면 꼭 따져 물었거든요. 런던에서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양 학생들이 아시아를 무시하는 발언을 하면 팩트로 반박했어요. 그런 제가 이번엔 한국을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한국에 대해서 특별한 감정은 없었어요. 그냥 우리보다 작은 나라라는 정도의 인식이었죠.
케이팝이나 드라마가 유명하다지만 그것도 문화상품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데이터와 숫자로만 세상을 봐왔습니다. 감정적인 판단은 일에 방해만 된다고 여겼거든요. 특히 환경보호니 생태복원이니 하는 것들은 대부분 돈만 먹고 실효성은 없다고 확신했어요. 베이징에서도 그런 프로젝트들을 수없이 봤거든요. 겉보기엔 그럴듯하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서울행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비행기 티켓을 끊으면서도 이틀 정도면 충분히 실체를 파악할 수 있을 거라고 자신했어요. 그리고 돌아가서 동료들에게 진실을 알려주겠다고 다짐했죠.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택시를 탔습니다. 기사분이 어디 가시냐고 물어보시길래 청계천이라고 했더니 아, 관광 오셨군요 하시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역시 관광 상품이구나 싶었거든요. 기사분이 요즘 중국 분들이 청계천 보러 정말 많이 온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냥 고개만 끄덕였어요. 서울 시내로 들어오면서 창밖을 보니 예상했던 대로였습니다. 회색 빌딩들이 빽빽하게 들어서 있고 차들이 꽉 막혀 있었어요. 이런 도시에서 무슨 생태 복원이 가능하겠냐는 생각이 들었죠. 베이징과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였습니다. 다만 공기가 조금 더 깨끗한 것 같기는 했어요. 서울시청에서 만나기로 한 담당자가 김 과장이라는 분이었어요. 회의실에서 만났는데 정말 성의 없게 대하시더라고요. 아, 또 중국에서 온 투자자구나 하는 표정이었습니다. 명함도 대충 건네주시고 앉으라는 말도 없이 그냥 자리에 앉아 계시더라고요. 저는 바로 직설적으로 물어봤어요. 청계천 생태 복원이 정말 자연적으로 된 건지 아니면 인위적으로 동물들을 풀어놓은 건지 말이에요. 김 과장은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잠깐 말을 못하시다가 그러더니 직접 보시면 아실 거라고 하면서 얼버무리더라고요. 저는 더욱 확신했습니다. 역시 뭔가 숨기는 게 있구나 하고 말이에요. 만약 정말 자연적으로 된 거라면 당당하게 설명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어물쩍 넘어가려 하는 걸 보니 분명히 속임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김 과장이 내일 생태연구소 박선우 박사님과 만나보시라고 했는데 그 말투가 정말 어색했어요. 호텔에 체크인하고 나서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명동 한복판인데도 생각보다 조용했어요. 베이징이라면 이 시간에도 차 소리가 요란할 텐데 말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멸종 동물이 살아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도시는 도시일 뿐이거든요. 그날 밤 웨이보를 확인해보니 청계천 관련 게시물이 더 늘어났더라고요. 심지어 중국 연예인들까지 한국 환경 정책을 칭찬하는 글을 올렸어요.
댓글도 수만 개씩 달려 있었습니다. 저는 정말 답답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속고 있다니 말이에요. 내일 당장 진실을 확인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청계천으로 향했습니다. 박선우 박사님과 만나기 전에 혼자서 먼저 둘러보고 싶었거든요. 을지로 쪽에서 천천히 걸어 내려갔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아침 운동하시는 어르신들도 계시고 출근길에 잠깐 들르는 직장인들도 보였어요. 물은 생각보다 깨끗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어요. 인공으로 만든 하천이니까 당연히 관리를 잘하겠죠. 베이징에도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만든 인공 하천들이 있거든요. 겉보기엔 그럴듯하지만 실제로는 생명력이 없는 곳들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앞에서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싶어서 가까이 가봤더니 물 위에 새 한 마리가 서 있었어요. 목이 길고 다리가 긴 게 백로 같아 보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모두 그쪽을 바라보며 스마트폰을 꺼내고 있었어요. 그 순간 백로가 물속으로 부리를 집어넣더니 물고기를 낚아채는 거예요. 정말 순식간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우아하면서 박수를 쳤어요. 어떤 아주머니는 대박이라고 소리치시더라고요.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느라 난리였죠. 저도 모르게 한참 바라봤어요. 물고기를 잡은 백로가 그걸 꿀꺽 삼키는 모습이 정말 자연스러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금방 정신을 차렸어요. 분명히 어딘가에서 키우던 백로를 가져다가 이 시간에 맞춰서 풀어놓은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주변을 둘러보니 씨씨티비도 많고 관리사무소도 가까이 있더라고요. 백로가 물고기를 잡은 뒤에도 도망가지 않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것도 이상했습니다. 야생 동물이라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도 놀라서 도망갔을 텐데 말이에요. 분명히 사람에게 길들여진 거였을 겁니다. 먹이도 정해진 시간에 주는 거겠죠. 옆에 있던 아저씨가 저한테 말을 걸어왔어요. 중국에서 오셨냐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아셨냐고 물어보니 말하는 억양으로 알 수 있다고 하시네요. 그 아저씨 말로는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새들을 볼 수 없었는데 요즘엔 자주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어요. 오후에 드디어 박선우 박사님을 만났습니다. 생각보다 젊은 분이시더라고요. 서른 중반 정도 되어 보였어요. 서울대에서 생물학 박사를 하시고 청계천 생태조사를 담당하고 계셨습니다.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지만 저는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어요. 학자라고 해서 다 정직한 건 아니거든요. 박사님이 청계천 하류 쪽으로 안내해 주셨어요. 사람이 별로 없는 조용한 곳이었는데 갑자기 무릎을 꿇고 땅을 파기 시작하시더라고요. 뭐 하시는 거냐고 물어보니 수달 흔적을 찾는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진지한 표정으로 돌들을 하나하나 뒤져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정말로 뭔가를 찾아내시는 거예요. 돌 위에 있던 까만 덩어리를 보여주시면서 이게 수달 배설물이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spraint라고 부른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 들어보는 단어였습니다. 냄새가 좀 비릿했어요. 물고기 비늘도 섞여 있다고 하시네요. 박사님이 비닐 장갑을 끼고 그걸 조심스럽게 채취하시더라고요. 연구소로 가져가서 디엔에이 분석을 해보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어딘가에서 수달똥을 가져다가 뿌려놓은 건 아닐까 하고 말이에요. 요즘 기술이 좋으니까 그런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박사님이 보여주신 자료들을 보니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지난 몇 개월 동안 무인 카메라로 찍힌 영상들이었는데 정말로 동물들이 밤에 돌아다니는 모습이 찍혀 있었거든요. 화질도 꽤 선명했고 시간대도 다양했어요. 특히 담비라는 동물이 새벽에 물가를 어슬렁거리는 장면이 인상적이었어요. 천연기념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적외선 카메라에 찍힌 모습이 꽤 생동감 있었습니다. 시간도 새벽 세 시나 네 시였고요. 사람이 없을 때 나타나는 걸 보니까 좀 의외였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의심했습니다. 한두 마리 정도야 우연히 나타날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생각했어요. 혹은 어딘가에서 기르던 걸 놓아준 것일 수도 있고 말이에요. 진짜 야생에서 자연적으로 돌아온 거라고 보기엔 너무 의심스러웠습니다. 박사님이 말씀하시길 내일 더 확실한 증거를 보여드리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박사님 표정에 뭔가 자신감이 있어 보였어요. 다음 날 박사님이 저를 북한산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차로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도착해보니 정말 깜짝 놀랐어요. 서울 한복판에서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런 산이 있다니 말이에요. 베이징에서는 이런 자연환경을 보려면 몇 시간은 나가야 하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의심스러웠습니다. 산이 좋다고 해서 멸종 동물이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박사님이 무거운 망원 렌즈를 메고 산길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따라갔는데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런던에서 공부할 때 운동을 좀 했지만 요즘엔 사무실에만 앉아있다 보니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박사님은 이런 일이 익숙하신지 씩씩하게 앞서 가시더라고요. 중간중간 저를 기다려주시면서 천천히 가자고 하시는 게 고마웠습니다.
한 시간 정도 올라가니까 절벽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박사님이 갑자기 조용히 하라고 손짓을 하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망원 렌즈를 꺼내서 어디인가를 보기 시작하셨어요. 저는 뭔가 싶어서 박사님 옆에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바람 소리와 새 소리만 들렸어요. 정말 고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박사님이 저를 부르시는 거예요. 조용한 목소리로 저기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망원 렌즈를 받아서 박사님이 가리키는 곳을 봤는데 처음엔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절벽 위에 뭔가 움직이는 게 있더라고요. 초점을 맞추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산양이었습니다. 그것도 한 마리가 아니라 세 마리나 되었어요. 어미 산양 한 마리와 새끼 두 마리가 절벽을 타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광경이었어요. 서울 한복판에서 이런 동물을 본다는 게 말이 되나 싶었거든요. 망원 렌즈로 봐도 정말 생생하게 보였습니다. 박사님이 조용히 설명해 주시길 저 산양들은 멸종위기 일 급 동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한국에서도 몇백 마리밖에 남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북한산에서 자주 목격되고 있다고 하시네요. 저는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이런 건 진짜 조작할 수 없는 거잖아요. 망원 렌즈로 계속 보고 있는데 새끼 산양들이 어미를 따라 절벽을 뛰어다니는 모습이 정말 자연스러워 보였어요. 사람이 키울 수 있는 동물이 아니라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서울 시내 빌딩들이 보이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도심과 야생이 이렇게 가까이 있다니 말이에요. 이런 광경은 베이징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거였어요. 그 순간 제 마음에 뭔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걸 의심하고 부정했는데 저 산양 가족을 보니까 뭔가 다른 감정이 들더라고요. 혹시 제가 잘못 생각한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아직 완전히 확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변화였거든요. 산에서 내려와서 박사님이 저를 청계천 박물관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청계천 복원 과정을 자세히 알아봐야 진실을 이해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박물관에 들어가니까 옛날 청계천 모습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지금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거든요. 예전엔 청계천 위에 고가도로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사진을 보니까 정말 삭막해 보였어요. 하천은 더럽고 냄새나고 그 위로 차들이 쌩쌩 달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의 깨끗한 청계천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이걸 어떻게 지금처럼 바꿨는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대공사였을 것 같았어요.
박사님이 가장 중요한 부분을 보여주셨어요. 청계천 복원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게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람 문제였다고 하시더라고요. 청계천 주변에서 장사하시던 상인분들이 오천 명이나 되었다고 해요. 이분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가장 큰 과제였다고 하시네요. 기술은 돈으로 해결되지만 사람 마음은 그렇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놀라운 건 서울시에서 상인 한 명 한 명과 다 만났다는 거예요. 오천 번의 만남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단 한 명의 생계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원칙으로 말이에요. 가든파이브라는 큰 쇼핑몰을 지어서 모든 상인분들이 그곳으로 이주할 수 있게 도와드렸다고 해요. 임대료도 기존보다 훨씬 저렴하게 해드렸다고 하시네요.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중국에서는 이런 일이 있으면 보통 강제 철거를 하거든요. 보상금 주고 나가라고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한 명 한 명 만나서 설득하고 대안을 제시했다니 정말 믿기 어려웠어요. 이런 식으로 일을 처리하는 나라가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시간과 비용이 엄청 많이 들었을 텐데 말이에요. 박사님이 보여주신 회의록을 보니까 정말 세세한 부분까지 다 기록되어 있었어요. 어떤 상인분은 몸이 아프시다고 해서 병원 치료까지 도와드렸다고 하네요. 어떤 분은 나이가 많아서 새로운 곳에 적응하기 어려우시다고 해서 몇 년 동안 계속 상담을 해드렸다고 해요. 심지어 자녀 교육 문제까지 상담해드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제 마음에 뭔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든 걸 기술과 돈으로만 계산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사람의 마음을 먼저 생각했다는 거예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진짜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진심으로 동참해야 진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이건 정말 혁신적인 접근 방식이었어요. 박사님이 말씀하시길 그래서 청계천 복원이 성공할 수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단순히 물을 깨끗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먼저 깨끗하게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그제서야 저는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놓치고 있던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이에요. 그 다음 날이 제 인생에서 가장 잊을 수 없는 날이 되었습니다. 박사님이 한강 지류에서 정말 특별한 걸 보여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 일찍 만나서 한강공원 쪽으로 갔는데 사람이 별로 없는 조용한 곳이었어요. 박사님이 정말 조심스럽게 움직이시더라고요. 야생동물을 놀라게 하면 안 된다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물가에 숨어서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그런데 박사님이 저기 보라고 손짓을 하시는 거예요. 강 건너편에서 뭔가 움직이는 게 보였어요. 망원렌즈로 봤더니 수달 가족이었습니다.
어미 수달과 새끼 수달 한 마리가 물가에서 놀고 있었어요. 정말 평화로운 모습이었습니다. 새끼 수달이 정말 귀엽더라고요. 물속에서 뭔가를 갖고 노는 것 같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오리 인형이었어요. 아마 누군가 떨어뜨린 장난감인 것 같았습니다. 새끼 수달이 그 인형을 안고 물에서 뒹굴뒹굴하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웠어요. 마치 사람 아이가 장난감을 갖고 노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물살에 인형이 떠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끼 수달이 당황하는 것 같았어요. 인형을 쫓아가려고 하는데 물살이 너무 세서 따라갈 수 없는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어미 수달이 물속으로 뛰어들어서 인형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인형을 입에 물고 새끼에게 다시 가져다 주더라고요. 그 장면을 보는 순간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었어요. 지금까지 모든 걸 의심하고 냉정하게 분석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거예요. 어미 수달이 새끼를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 순수하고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동물도 이렇게 가족을 사랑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박사님도 조용히 감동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런 장면을 볼 때마다 자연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낀다고 하시네요. 저는 그 자리에서 회사에 전화를 걸었어요. 프로젝트 방향을 전면 수정하겠다고 보고했습니다. 청계천 모델을 중국에 도입하는 방안을 진지하게 검토해보겠다고 말했어요. 상사가 깜짝 놀라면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지만 저는 제대로 설명할 수가 없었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수달 가족 영상을 편집해서 웨이보에 올렸습니다. 한국의 청계천에서 진짜 야생동물들이 살고 있다는 내용으로 말이에요. 처음엔 댓글이 몇 개 안 달렸는데 몇 시간 후에 보니까 대박이 났더라고요. 사람들이 정말 많이 공감해 주시더라고요. 조회수가 백만을 넘어서 천만을 향해 가고 있었어요. 댓글도 수십만 개가 달렸습니다. 대부분 감동받았다는 내용이었어요. 어떤 분은 한국에 당장 여행 가고 싶다고 하시고 어떤 분은 중국에서도 이런 걸 만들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공감해 주실 줄 몰랐거든요. 중국 언론에서도 연락이 오기 시작했어요. 인터뷰 요청이 수도 없이 들어왔습니다. 해외 언론에서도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비비씨와 뉴욕타임스에서도 기사가 나왔어요. 제가 올린 영상 하나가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데이터를 초월한 순수한 감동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거였어요. 한국에서 일주일을 더 머물면서 여러 곳을 둘러봤습니다. 청계천뿐만 아니라 서울숲, 한강공원, 남산 등등 여러 생태 공간들을 봤는데 정말 놀라웠어요.
이렇게 체계적으로 도시 생태계를 복원한 사례는 세계적으로도 드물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서울이라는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생태 프로젝트 같았어요. 베이징으로 돌아와서 제가 쓴 보고서가 회사 내부에서 큰 화제가 되었어요. 처음엔 한국을 의심하러 갔던 제가 완전히 달라져서 돌아온 거잖아요. 동료들이 정말 놀라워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져온 자료들과 영상들을 보고 나서는 모두 공감해 주더라고요. 특히 수달 영상을 본 동료들은 정말 감동받아 했어요. 회사에서 서울 모델 도입 프로젝트 팀을 만들어줬습니다. 저를 팀장으로 임명해 주시더라고요. 중국 주요 도시들과 협력해서 청계천 같은 생태 복원 사업을 추진하자는 거였어요. 상하이, 광저우, 선전 같은 도시들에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투자 규모도 상당했어요. 제일 놀라운 건 중국 정부에서도 관심을 보인다는 거예요. 환경부에서 저를 불러서 브리핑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의 성공 사례를 중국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연구해보자는 겁니다. 정말 꿈 같은 일이었어요. 제가 이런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될 줄 몰랐거든요. 박선우 박사님과도 계속 연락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서울로 연수를 오는 공무원들과 연구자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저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서울에 가서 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한중 생태도시 교류 프로그램의 중국 측 책임자가 되었거든요. 정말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일 보람 있는 건 실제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상하이에서 청계천을 벤치마킹한 소규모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어요. 아직 작은 규모지만 시민들 반응이 정말 좋습니다. 베이징에서도 비슷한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시안과 청두에서도 문의가 오고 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운명적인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한국을 의심하러 갔다가 오히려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거든요. 데이터와 숫자로만 세상을 보던 제가 사람의 마음과 자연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진짜 중요한 가치가 뭔지 알게 되었어요. 요즘 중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국 여행이 정말 인기예요. 특히 청계천과 서울숲을 보러 가는 생태 관광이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제가 올린 수달 영상을 보고 감동받은 분들이 직접 가서 확인해보고 싶어 하시거든요. 한국관광청에서도 고마워하더라고요. 가끔 그때 그 수달 가족 생각이 납니다. 어미 수달이 새끼에게 장난감을 가져다 준 그 순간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어요. 진짜 중요한 건 기술이나 돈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만든 청계천이기 때문에 진짜 생명들이 돌아올 수 있었던 거겠죠. 이제 저도 그런 마음으로 일하고 있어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